이 섭리, 이 섭자가 무슨 뜻입니까? 그래, 이게 뜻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직접 하시는 일, 신의 경영, 보, 보섭하는 일.
기자가, 기자가 세 개가 있으니까 많이 듣는다는 뜻입니다.
이게, 이게 손숫자요. 이게 손수변이야. 그래, 안 그래? 손이 있는데 귀가 세 개죠. 요 맨 위에 있는 귀가 무슨 귀죠? 하늘의 귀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지. 그래, 안 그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요거는 땅의 음성을 듣고, 요거는 인간의 음성을 들어야 돼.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하늘과 인간과, 아, 저, 저, 하늘과 땅과 사람의 음성을 듣죠. 그죠? 이 세 개를 듣는 거예요. 그거를 받들어 모시는 거지, 손으로. 손으로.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이 섭리야. 섭리의 반대가 뭐죠? 합리, 합리. 합리. 우리는 이 합리에 미쳐 있는 거예요. 합리는 내셔널리즘이야. 그러면 이거는 합리인데 합리의 반대는 섭리야. 에? Providence. 그러면은 이 섭리인데 이게 천부경에 천일일, 지 일, 이, 인 일, 삼 이게 있어요. 맨 앞에가 일시, 무시, 일석, 삼극, 무, 진, 본이야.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은 두 번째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 이게 있어. 그러니까 이게 섭자야. 섭자야. 무슨 말이냐면은 하늘의 하늘, 하늘의 땅, 하늘의 사람. 그래 안 그래요? 이게 이 이거야. 천지인. 알겠죠? 예. 이건 하늘의 하늘이고, 이거는 하나님의 기고, 요거는 땅의, 하늘의 땅의 기고, 요거는 하늘의 사람의 귀야. 이거를 우리가 듣는 이치. 그러니까 인간들은 이렇게 볼 때 이렇게 볼 때 요 합리가 옳은 줄 아는데 이건 틀린 거예요. 섭리가 옳은 거예요. 그래, 합리는 기가 몇 개예요? 합리는 기가 몇 개예요? 하나야, 하나. 하나야. 합리는 사람의 기 하나를 가지고 보는 거야. 그런데 섭리는 사람의 기가 세 개, 하늘의 기까지 있으니까 미래를 내다봐, 안 내다봐요? 미래를 봅니까, 안 봅니까? 봅니다. 미래를 보지 않으면 바로 볼 수가 없어. 예. 그러니까 이 천부경에 나오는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이 이 섭자야. 이해가시죠? 음. 그래서 우리 정치인들이 천부경대로만 정치를 하면은 우리 국민이 가난한 사람이 있겠어, 없겠어요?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통장에 매월 이백만 원이 자동으로 들어와야 돼요. 부자는 있죠. 중산층도 있는데 중산층이나 부자나 통장에 이백만 원씩은 고정으로 들어와. 근데 그 돈을 누가 가져가냐? 정치인들하고 재벌들이 다 뽑아가지고 오 퍼센트 상류층들이 뽑아가지고 해외에다 빼돌려. 해외에다가 숨겨. 해외에다 투자해. 그러니까 여러분들 통장에 이백만 원씩이 들어오고 여러분이 백만 원짜리 직장을 가든 아르바이트를 하든 그 다음 수입은 그대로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활이 보장이 돼, 안 돼? 백 퍼센트 보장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자본주의를 개인 자본주의로 잘못하니까 부정부패해서 우리 국가 예산이 오십 퍼센트가 달아나. 그래, 안 그래요? 경제 파탄해버리니까 쓸데없는 이자가 한 십오 퍼센트 날라가. 이거 해외 부채 이자가 나가잖아. 그래, 안 그래요? 어. 청년 실업 장기적으로 엄청난 손실이 와. 국민 건강 다 버려버렸어. 열아홉 살짜리가 일용직으로 취직을 했는데 대학을 가려고 거 가서 한 달에 백사십을 버는데 세상에 남의 먹고 컵라면 먹고 직장을 다녀요. 어, 그러니까 그 청년이 죽었지만은 우리는 이런 청년 실업, 국민 건강, 이 청년의 건강이 어떻게 되었어? 청년 실업도 문제인데 이 청년이 지하철 공사 그 도와 그거 일하다가 죽었는데 그 청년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청년들이 고시방에서 그 차가 지나다니는 시끄러운 데서 공기도 안 좋은 데서 잠을 자고 그 고시방에서도 쫓겨나고 방값을 못 내고 도망다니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사태를 누가 만드느냐?
천부경이나 섭리를 모르고 요 합리주의자들. 맞아, 맞아요. 이 사람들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 돈 가지고 내가 하는데 뭐 누구 말이 맞냐? 맞아, 맞아요. 정치인들은 내가 배지 달은 국회의원인데 내 마음대로 대통령 흔드는데 그까지 그 뭔가 안 하면 어때? 아, 요러고 앉아있어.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국민 경제 어떻게 돼요? 파탄 나는 거야. 내가 안 하겠던데 너 뭐야? 너 대통령 너 뭐야? 이러고 앉아있어, 국회의원들이. 대한민국 국회의원들, 이거는 용서할 수가 없어. 지금 내가 우리나라 경제를 이렇게 보면은 대한민국 국회의원들, 뭐 내가 입에 말은 안 하겠지만은 우리나라 예산 낭비의 주범들이요. 맞아, 맞아요. 세상에 자기들은 합리적이라는 거예요. 여기 합리적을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나라 미국의 헌법의 아버지가 누구요? 미국의 헌법의 아버지
조지 워싱턴, 제퍼, 워싱턴.
토마스 제퍼슨이야. 토마스 제퍼슨. 그런데 우리나라에 지금 있는 이 헌법을 만든 자가 누구야? 우리나라 헌법의 아버지가 누구요?
이제 이진호인가?
에? 전두환이에요, 전두환이. 한국 헌법의 아버지는 지금 전두환이라니까. 전두환이가 정권 잡아가지고 우리나라 헌법 바꿔서 안 바꿨어요? 단임제로 바꿔서 안 바꿨어요? 전두환이 때 만든 법이 지금 우리 법이요. 맞아, 안 맞아요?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러면 전두환 때 만든 법이 어떤 법이냐? 챙기는 법이야, 챙기는 거. 맞아, 맞아요. 챙기는 법이라니까, 챙기는 법. 그거를 지금 국회의원들이 바꿔, 안 바꿔? 안 바꿔요. 챙기기가 좋거든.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헌법의 아버지가 전두환 씨야.
하루에 사백만 원씩 내고 있어요.
어, 그런데 여러분들은 대한민국 헌법이 우리나라 지금 망하게 한다는 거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정신이 아니야, 지금 국회의원들이. 아니, 전두환이를 감옥에 넣은 사람들이 전두환이 만든 법을 가지고 전두환이를 감옥에 넣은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나는 대통령 되면은 즉각 국회의원 삼백 명 내 티비 토론회에서 나와서 이야기할 거야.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토론회 합동 티비 토론이거든. 그러면 내가 토론하면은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그 다음에 각 종편, 방송 한 백 개 채널이 동시에 내 말하는 게 나가요. 아무리 허경영이 안 보려고 텐을 틀어도 허경영이가 나오는 거야.
어. 근데 그 채널에서 뭐라고 그러냐? 전두환이가 만든 헌법 즉각 대통령이 되면 국민투표에서 개헌한다. 그러면 국민들이 찬성해 안 해? 국회의원 삼백 명, 국회의원 삼백 명은 일단 옷을 뺏기고 개헌하는 그 안에 내용에 들어있어 백 명으로 줄이고, 이거 삼백 명 가지고는 노인수당 칠십만 원씩 하나도 못 준다. 백 년 걸려, 백 년. 결혼하면 일억 만 원도 못 줘. 그래 안 그래요? 애 낳으면 삼천만 원 절대 줄 수가 없어. 지자체 해체 불가능해. 국회의원들 옷 다 뺏기는 거 불가능해. 그거를 나는 하겠다. 나는 대통령은 즉시 시행해가지고 국회의원 삼백 명은 싹 옷을 벗기고 다시 백 명을 뽑아가지고 강력하게 정당제는, 정당이라는 이 정자 보세요. 정당이라고 할 때 보세요. 이게 무슨 자입니까? 당자 잘 보세요. 정당이라고 할 때 당자. 이게 무슨 당자입니까? 잘 보세요. 벼슬을 좋아하는 놈이, 이게 벼슬이야. 벼슬을 좋아하는 주둥아리를 가진 놈들이, 맞아 맞아요. 그 주둥아리가 이게 왕관입니다. 왕관을 쓰기를 좋아하는 놈들의 주둥아리가 금 따는 거야. 금을 흑자 맞아 맞아요. 금을 흑자 맞아 맞아요. 정당이라고 할 때 당자를 잘 보세요. 벼슬을 하기를, 관을 쓰기를 좋아하는 주둥아리들인데 금은 주둥아리야. 금을 흑자 있어 없어요? 이게 당자예요. 이게 무리 당자야. 그래서 옛날에 왕은 이 당자만 보이면 다 사형을 시켰어. 무리. 무리만 지으면 역모야. 맞아 맞아요. 이게 무리 당자를 다른 말로 바꾸면 역모 당자야. 왕이 있을 때는 무리만 지으면은 왕이 바뀌어요. 맞아 맞아요. 이방원이가 이방원이가 자기 작은 어머니, 자기 친어머니가 아니죠. 강씨를 미워해가지고 강씨가 세자 책봉해놨잖아. 그래 안 그래? 네. 그걸 그냥 죽이고 왕위를 뺏었잖아. 그래가지고 이방원이가 왕이 됐는데 그 이방원이를 따르는 자가 무리당자야. 맞아 맞아요. 맞아 맞아요. 단종은 무리가 없었어. 세조는 무리가 있어서 없었어요. 무리가 있으니까 무리를 몰고 가서 그 어린애를 죽여버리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임금은 당만 보이면 다 없애 안 없애? 없애는 거예요. 근데 요새는 우리나라가 요 벼슬 좋아하는 검은 주둥아리들이 돌아다녀.
모의 담당이지.
이게 당이야. 그러면 이 당은 공산주의에서만 필요한 겁니다. 북한이나 중국은 당이 지배해요. 당이. 당이 지배한단 말이야. 당 밑에 주석이 있어요.
당 밑에 뭐가 있어요? 북경시장이 있어요. 그래 안 그래요? 당 서기가 제일 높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만약에 서울시장이 있으면 서울시 공산당 위원장이 서울시장 위야. 맞아 맞아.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국민은 당에서 결재를 받고 다 모든 권력은 당에서 나와. 그러니까 당이, 그래서 우리가 잘못하고 있는 게 이 당은 전 세계에서 공산주의만 있어야 되는데 자본주의에도 당이 있는 거야. 이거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구에는 앞으로 당을 다 없애야 돼. 전 국회의원들은 무소속. 이해가시죠? 네. 밀양에서 국회의원 나서면 밀양 사람의 대표지 새누리당의 대표가 됐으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새누리당에서 밀양 너 안 돼. 그러면 그 사람은 송전탑 투쟁 못 해. 맞아, 맞아. 못 하는 거야. 당에서 야, 임마, 너 밀양에서 네가 밀양 출신이라고 뭐 송전탑을 반대해? 어, 밀양 국회의원이 송전탑 반대를 못 해? 그렇게서 안 그러겠어요? 이와 같이 당이 뭐길래 여기가 뭐 공산주의입니까? 당이 있게. 그래서 정당은 신속하게 없어야 될 것 중에 하나야. 왜 벼슬 잇기 좋아하는 이 검은 사람들의 주둥아리를 우리는 이걸 앞세우냐 이 말이에요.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러니까 당이 임금은 붕당을 짓는 사람, 그걸 제일 무서워하는 거야. 역모로 다. 그냥 임금이 있고 임금을 따르면 되지. 이거는 남, 노론, 소론, 남인, 북인 해가지고 나중에는 파가 생기는 거야. 그게 정당으로 바뀌어요. 바뀌어가지고 오늘날 전 세계가 당이 있는 시대야. 그리고 허경영이가 허기부터, 허기. 허경영이가 허기, 허기는 이 허기가 되는 시대는 허경영이가 이 지구에 있는 모든 날짜의 기준점이 기원이 된단 말이야. 그 이전은 전부 허기, 뭐라고 그랬어요? 그 이전은 허전, 허후라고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에? 허전, 허후는 이제 존재하지가 않아. 허전, 허후로, 허후는 전부 허기로 바뀌어버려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허경영이가 태어난 날부터 이 지구상의 모든 가렌다는 싹 통일이 되는 거예요. 음력이고 양력이고 다 허기로 들어갑니다. 이 허기가 이제 지금 육십육 년이야. 알겠죠? 허기 육십육 년이 지금 들어오는데 내가 이제 대통령이 되면은 세계를 통일하면 전 세계 화폐에 허경영의 사진이 들어가. 뭐, 뭐, 토마스, 미국의 뭐 이 헌법의 아버지 토마스 제퍼슨 이런 사람 사진은 다 빠져나가야 돼. 워싱턴이나. 맞아, 맞아요. 왜 그러냐? 재수가 없는 거야. 지금 우리 사진에 뭐 신사임당이나 여러 사진이 있지만 그 사진에 에너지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허경영 사진에서 에너지 나와 안 나와요? 오늘 처음 온 사람 손 들어보세요. 예.